기업들이 제품의 가격을 결정할 때 쓰는 다양한 가격 정책이 있습니다. 일일이 가격을 정하는 게 귀찮아서 팔리는 모든 제품의 가격을 한 가격으로 통일해버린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다이소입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일본의 생활용품 브랜드 다이소의 가격 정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본의 백엔숍의 대명사인 다이소를 창업한 사람은 야노 히로타케 사장입니다. 야노 사장은 젊은 시절 지방 유지의 딸이었던 아내와 결혼해 장인에게서 방어 양식장을 물려받았는데요. 이 첫 사업은 실패로 끝났습니다. 삼 년 만에 칠백만 엔의 빚을 지고 야반도주를 해야 됐고요. 살아남기 위해 야노 사장은 닥치는 대로 일을 하다가 다양한 잡화를 판매하는 야노 상점을 창업했습니다. 창업이라고 거창하게 표현은 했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비참했습니다. 야노 사장은 도산했거나 자금 사정이 어려운 기업의 재고품을 저렴하게 사서 전국을 돌아다니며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지하철 행상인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에 불까지 나는 바람에 더 힘들어지게 됐고 그 충격으로 그의 아내는 몸져 눕게 됐습니다. 결국 야노 사장은 홀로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면서 행상인을 하게 됐는데 희망찬 미래 같은 것은 보이지 않았고 고단한 하루하루를 살았던 야노 사장은 결국 만사가 귀찮아졌습니다. 자포자기한 심정으로 모든 제품의 가격을 원가와 관계없이 백 엔으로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백화점, 대형마트, 편의점에 이어 네 번째 슈퍼마켓으로 평가받는 백엔샵은 이렇게 창업자의 아픔과 귀차니즘 속에서 탄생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다이소의 단일 가격 정책은 대부분의 제품을 동일한 가격에 판매하는 전략인데요. 이 게을러 보이는 균일가 가격 전략은 사실 알고 보면 소비자 중심적 가격 정책입니다. 이렇게 통일된 가격을 유지하게 되면 소비자들의 쇼핑 경험이 훨씬 더 간편해지게 됩니다. 이 제품은 기능은 많은데 가격이 비싸고 더 저렴한 제품은 뭔가 부족한 듯해서 제품을 비교하느라 시간을 많이 보내지 않아도 되니까요. 그 대신 다이소는 제품의 품질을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지금은 다이소에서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상품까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매우 합리적인 가격인데요. 상품 가격을 먼저 정하고 그에 맞는 품질을 구현하는 방식으로 소비자 중심적 사고를 실천해왔기 때문에 다이소가 가성비의 대명사로 불릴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엔드 프라이스, 소비자 가격을 먼저 정하고 마진을 책정해서 그 제작 단가에 맞춰 재료를 찾는 회사가 또 있는데요. 이게 바로 이케아입니다. 소비자들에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되어야 한다는 가치 아래 디자인은 단순하게 하면서 가장 먼저 리테일 가격을 설정합니다. 예를 들면 사십구 불에 팔 수 있는 의자를 만들기 위해서 제작 원가를 이십오 불에 맞추고 그에 맞는 제품 소재를 찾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또 하나의 예로 타타라는 차 브랜드를 들 수 있겠는데요.
타타는 인도의 타타그룹에서 만든 세계에서 가장 싼 차 브랜드입니다. 인도 영화 보셨나요? 서민층 가족들이 여행을 갈 때 아빠가 운전하는 오토바이에 아이 타고 엄마 타고 뒤에 짐까지 싣고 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타타그룹의 라탄 타타 회장이 인도의 서민층들이 좀 더 안전한 차를 타고 다닐 수 있게 저렴한 차를 만들자는 취지로 이천팔 년 소비자 가격이 십만 루피, 한화로 백육십만 원 정도 믿을 수 없는 가격으로 차를 출시했습니다. 그 가격으로 판매하기 위해 엔진을 앞에 넣었다 뒤에 넣었다 디자인을 열 번쯤 바꿨고 에어컨이나 에어백도 뺐고요. 와이퍼도 한 개만 장착했다고 합니다. 또 대부분의 부품을 플라스틱으로 만들고 볼트 대신 접착제를 사용해서 안정성 여부에 대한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타타 자동차는 이천십구 년에 단종되었습니다. 다시 다이소로 돌아와서 다이소가 일본에서는 백 엔이라는 통일된 가격으로 운영되지만 글로벌 시장에서는 각 국가의 시장 상황에 맞춰 가격을 조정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다이소는 천 원부터 시작하는 가격 정책을 사용하고 있고요. 미국 다이소는 일 불 오십부터 오 불까지 특정 제품군의 가격대를 다양화해서 소비자들의 선택의 폭을 넓히고 있습니다. 오늘은 다이소의 가격 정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단순한 저가 브랜드가 아닌 전략적인 가격 정책을 바탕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한 다이소, 그리고 비슷한 포맷으로 소비자 가격을 먼저 정하고 원가를 맞춘 이케아와 타타 사례가 흥미로우셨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브랜드와 비즈니스 전략, 리더십에 대해 다룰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니조였습니다.